안녕하십니까. 신동아방송 오지은입니다. 국가혁명당 허경영 대통령 후보는 오늘 경기도 양주시에 있는 군부대를 방문합니다. 허 후보는 이 자리에서 국군 장병들을 위한 대선 공약을 소개하고 새해를 맞은 장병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할 예정입니다.
우리가 군대 생활할 때하고는 완전히 다르지. 우리는 보초 서는 사람이 일어나면 옆에 사람이 깨고 뭐 그랬는데, 붙어, 거의 뭐 붙어 있으니까 이제는 이거 옆에 사람 일어나도 괜찮죠. <laughs>
예, 그렇습니다. 개인 침대와 개인 사물함이 구비되어 있어서 사생활을 보, 보장해주고 있고 시스템 에어컨과 난방기가 있어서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.
그렇죠. 아주, 예, 잘 돼. 아이고, 열심히 하고 제대해가지고 성공하시기 바랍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우리 서울이 아주 그렇게 이렇게 군인들이 딱 요 산 뒤에 이렇게 사단이 있으니까 든든합니다. <laughs> 건강하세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또 대북정책과 관련한 질문에는 연방제 통일은 안 된다며 우선 아시아를 비롯한 세계의 화합을 도모한 뒤 남북한 통일을 추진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. 구체적인 대북정책 예시로는 파주와 원산을 남북한 각국에 빌려주고 각각 운영하게 할 것이라며 양측이 서로의 도시를 운영하면 전쟁을 일으키지 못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
예, 군대 생활을 상당히 어렵게 했기 때문에 저도 이등병부터 들어와서 병장으로 제대했는데, 월남 가서 이제 이 년, 뭐, 근데 군대, 군대 생활 여기서는 한 일 년 이렇게 했지만, 예, 거의 전쟁터에서 보냈죠. 장병들이 한 달에 이 하사관이 받는 월급보다 좀 높게, 예, 장병들은 일을 많이 하니까 하사관보다. 그래서 이제 장병들 급료가 이백에서 이제 삼백 정도 주니까 군대 생활이 달라지죠. 그 대신에 금방 제대한 사람도 모병제에 응시해서 올 수 있고, 나이 제한은 이제 공무원 정, 정년까지는 누구나 들어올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연령층이 다양하다는 거예요. 그리고 남녀가 같이 부대 안에 여자들도 모병제로 올 수가 있습니다. 직업이 없으면. 그래서 그러니까 군대가 상당히 좀 좋아지죠.
허 후보는 지난 십이월 삼십일 언론사와의 인터뷰에서 군과 관련한 다양한 공약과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. 먼저 모병제와 관련한 질문에는 내가 과거부터 주장해온 공약이라며 대통령이 된다면 공약대로 모병제를 도입하고 입대 인원들에게 월 이백만 원을 지급하겠다고 전했습니다. 지금까지 신동아방송 오지은이었습니다.